동정공파 파조 유공 휘 형무. 공은 고려시대 사재주부 동정직을 역임했다. 공의 묘소는 실전되었으며 충남 세종시 연서면 성재리 서당곡에 단비가 모셔져 있다. 고려말 기계유씨의 중흥을 이룩한 여해공의 장남으로 휘는 형무이다. 과거에 급제하여 주부를 거쳐 중정대부, 종삼품, 사제시, 동정의 벼슬을 지냈다. 사제시는 고려 충렬왕대에는 사율감 또는 도율사라고 했는데 동정, 부정에 의해 총괄되었다. 그 후 사제시로 개칭되고 직책도 동정, 부정에서 경, 소경으로 변경되었다.
이를 근거로 볼 때 동정공 휘 형무는 고려말 충렬왕 시대의 선조임을 알 수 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여해공은 물론 자, 형무, 득황, 득부, 득주 등 오형제분의 묘는 모두 실종되었다. 이에 동정공의 후손들은 동정공 장남 세거지인 충남 세종시 연서면 송재리의 동정공 휘 형무, 평장사공 휘필, 진사공 휘 홍적의 3대 단을 모시고 제향을 받들어 왔다. 공의 부고 여해공은 과거에 급제하였으며 학문과 문제 그리고 높은 절조로 세상의 명덕을 떨쳤다. 여해공은 기계유씨로서 고려시대 정사에 최초로 등장하는 분이기도 하다.